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 시간의 내용은 지금 어제 국민일보가 단독 기사가 하나 올라왔는데요. 국방부 2월 예산 60% 제한, 올 군사업 비상이라는 이런 타이틀로 기사가 나왔는데, 지금 최근 지금 불거진 국방비 지금 미지급건에 지금 국방부가 난리가 아니지 않습니까? 근데 지금 아니 도대체 국방부가 왜 재정부실이 돼가지고 군 예산, 군 장병들한테 지급해야 할 돈을 미지급해버리고 2월 예산 60%를 제한을 합니까? 정말 기가 막힙니다. 역대 정권 통틀어서 아무리 경제가 나쁘고 하더라도 국방비 미지급건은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. 이거 여러분들 심각한 부분입니다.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일반적인 국가가 아니라 휴전국가입니다. 그런 와중에 지금 군 예산이 이런 식으로 지금 작동된다면 이거는 반역행위나 다름없습니다. 국방부는 뭡니까? 우리 나라의 안전과 국민의 안전을 보장하는 최후 천병의 보루 아닙니까? 근데 국방비 예산이 미지급돼 버리고 또 국방비 예산을 2월 예산을 뭐 60%로 제한해 버린다. 이거 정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이 정부 정말 이래도 괜찮겠습니까, 여러분들? 지금 최근 불거진 북한 무인기 사건도 작년 9월달과 올 1월 4일 날 했다는 것을 뒤늦게 지금 북한이 밝혀가지고 이것도 좀 뭔가 의심스럽습니다. 응? 짜고 치는 게 아닌가? 응? 이거 국방비 미지급건이 터지자 지금 현재 또 이 북한 무인기가 뭐 했다고 이렇게 발표하고 또 그쪽으로 눈을 돌리려고 그렇습니까? 정말 이 부분에 이 국방부가 지금 이렇게 혼란스럽고 이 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심각하기도 하지만 이런 식으로 국방부를 운영한다면 우리 국민들 불안해서 어떻게 살겠습니까? 정말 기가 막힙니다. 그리고 이 방위 출신 국방부 장관 전격적으로 해임해서 이거 좀 처벌받아야 될 상황 같습니다. 이게 정말 큰일입니다, 진짜. 지금 지난해 지급하지 못한 사업비가 15억 원이라면 6억 원 미만 결산상 2월액으로 기록하고 나머지 4억을 올해 그 예산으로 처리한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? 2월액 제한은 부대별 여건에 따라서 차등을 둔 것으로 알려졌다고 하는데 정말 기가 막힙니다.